Hi there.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영어 십 번 함께 풀어보는 시간이에요. 오늘도 수능 만점을 향해 Go together 함께 해요. 십 번 다음 표를 보면서 대화를 듣고 남자가 주문할 접이식 카트를 고르시오. Honey, what are you doing on your laptop? I'm trying to choose one of these foldable carts. You know, our cart broke yesterday. Oh, that's right. Let me see the one you were looking at. Sure, there are these five. They all look good, but let's not spend more than fifty dollars. All right. How about the weight limit? Our last one was thirty kilograms. Hmm, that wasn't strong enough. Okay, then this one won't be any good. Yeah, do you have any color preference? The old, the old one was blue. Why don't we get a different color this time? Good idea. Now, there are two options left. Which handle material do you like better? Well, metal gets too cold in winter. Good point. Then let's get the other model. I'll order it now. 네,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봤나요? 우리가 들리는 순서대로 이해하기도 매우 중요하고 큰 소리로 정확하게 발음해 봐서 평상시 어떻게 발음되는지 잘 알아두는 게 중요해요. I'm trying to choose one of these foldable carts. 네, try to는 뭐죠? Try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걸 뜻하죠. 나는 뭘 하려고 하냐면 choose one, 하나를 선택하려고 하는데요. These foldable carts, 이 접이식 카트들 중에서 you know that, 너는 know, 알지 않니? 뭘 아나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데요. know라는 동사, think라는 동사, 나는 생각해, 나는 알아. 그 다음에 문장이 대체로 길어지겠죠. 그래서 접속사 that이 나오면 문장을 이끌 수 있기 때문에 think나 hope나 know 이런 다음에 that 주어 동사, that 접속사가 생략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foldable은 fold라는 동사 able를 붙여서 접을 수 있는, 접는 게 가능한 이란 뜻이죠. You know that our cart broke yesterday. 너가 알다시피 우리의 카트가 어저께 뽀사졌어, 부서졌어 라는 말을 하고 있네요. Try 다음에 오는 것들 두 가지가 있는데 꼭 기억해 주세요. Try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 애쓰다, 뭐뭐 하려고 하다 라는 노력이나 의지가 포함된 거고요. Try ing는 그냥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Try something 하면 네, 만약에 어 이거 먹어봐, try it, 시도해봐 이렇게 하죠. Try this donut, 이거 이 도넛 먹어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들리는 순서대로 이해하기. Let me see the ones that you are looking at. 여기는 어떤 that인가요? 여기도 that이 생략되어 있는데 이것은 관계대명사 that이죠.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네, 관계대명사 that이라면 바로 앞에 명사가 오면서 동시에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죠. You are looking at. 너가 보고 있는, 보고 있다, 보고 있다. Look at 다음에 무엇을 보고 있는지 목적어가 사라진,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죠. Let me see, 어디 보자 이런 뜻이죠. The ones 한번 볼까요? You are looking at. 너가 살펴보고 있는 것들 한번 볼까요? 라고 말하고 있죠. 들리는 순서대로 이해하기. 다음 문장은요. Now there are two options left. 이제 there are, there is, there are 무엇이 있다 이런 뜻이죠. Two options가 주어이기 때문에 이 문장의 주어 two options죠. 그래서 복수 명사 주어니까 복수 동사 are이 와야 되겠죠. 두 개의 선택지가 left, leave, left, left, leave, left, left 남아있다. 떠나다. 원래 leave는 떠나다잖아요. 그런데 과거 분사니까 떠나서 떠나버리면 음, 남겨진 상태가 되죠. 그래서 두 개의 선택지가 남겨져 있고요. Which handle material, which handle material. 네, 발음 조심해야 되겠죠? Material, 물질, 재료 이런 뜻인데요. Which handle material이니까 뭔가요? 손잡이의 재질이 어떤 게 do you like better? 더 좋은가요? 라고 물어보네요. Which하고 better가 함께 쓰여서 무엇이 더 좋냐? 선택적인 의문문에 사용되는 표현이죠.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There 플러스 비동사. 여기서 there는 거기에 라는 뜻이 전혀 쓰이지 않아요. There 자체는 아무런 해석이 되지 않고요. There 플러스 비동사와 함께 나와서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뜻으로 쓰여요. 주어는 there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주어 이 순서대로 뒤에 나와요. There are these five. There are these five. 이 다섯 개들 하니까 there is가 아니라 there are가 왔네요. Now there are two options left. 바로 앞에서 살펴본 문장이죠. 두 개의 선택지가 남아 있습니다. 라고 해서 two options니까 there are 복수형이 되겠죠. 무엇 무엇이 있다. There is, there are. 꼭 기억해 주세요. 주의해야 할 발음과 강세도 살펴볼게요. One, O N E로 써있는 단어죠. 하나라는 뜻인데요. O는 당연히 모음이잖아요. 그래서 the 플러스 모음은 발음이 D라고 돼야 되니까 디 원이라고 발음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러면 틀린 발음이 돼버리고요. one의 발음 기호를 보면 W로 시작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the 플러스 자음이냐 모음이냐 결정할 때 발음을 기준으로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발음이 네, 모음이 아니라 W로 시작되기 때문에 우, 우, 우원 이렇게 되기 때문에 W 발음은 네, 자음이기 때문에 the one이라고 발음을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네, 재료나 물질을 나타내는 material, material 발음 기억해 주세요. 알아두어야 할 표현들 함께 또 살펴볼게요. How about, what about 하면 어때, 뭐뭐 하는 거 어때? 라고 의향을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strong enough, 충분히 강한. 여기서 좀 조심할 게 충분히 강한, enough strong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Strong enough. 순서, 단어 순서 조심해 주세요. Strong enough, 충분히 강한. 왜냐면 enough라는 부사가 형용사를 꾸며줄 때 뒤에서 꾸며줘요. 그래서 우리가 very good 이렇게 very라는 부사가 good 바로 형용사 앞에서 꾸며주지만 strong enough, enough라는 부사는 형용사 뒤에서 꾸며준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충분히 좋은 하면 뭐가 될까요? Good enough가 되겠죠? Why don't we? Why don't we? 이거는 뭐뭐 하자, let's 동사 원형과 같은 의미겠죠? 네, 알아두어야 할 단어들 정리하고 갈게요. Foldable. Fold라는 동사, 접다라는 동사에 able를 붙여서 able는 할 수 있는, 가능한 이런 뜻이죠. Foldable, 접을 수 있는, 접는 게 가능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접이식의, 접이식의 카트, foldable cart라고 말할 수 있겠죠. Weight limit. Limit는 뭐죠? 한계, 한도라는 뜻이죠. 그래서 weight limit 하면 무게 한도, 얼마까지 실을 수 있나 이런 의미겠죠. Preference, prefer, 더 좋아하다, 선호하다라는 뜻의 동사 prefer에다가 ence를 붙여서 명사를 만들었네요. 더 좋아함, 선호라고 할 수 있겠죠. 옵션, 네, 우리 잘 아는 표현이죠. 옵션, 야, 옵션이 뭐야? 이렇게 말하는데요. 선택안, 선택지를 뜻하죠. Material, 네, 발음 조심해 주세요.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Mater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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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질이나 재료를 뜻하는 단어죠. 네, 고생하셨고요. Thanks for listening. See you next time. 다음 시간 십일 번 문제로 함께 돌아올게요. 매일 영어 공부의 힘, 즐겁고 신나게 열심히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우리는 수능 영어 만점의 자리에 가 있겠죠? 네. <laughs> Bye bye. See you. Take care. 감기 조심하세요.